안녕하세요. 축구의 친구입니다. 위닝이죠? 저번에 원더골을 넣었었는데, 자, 오늘은 옛날에 제가 파리 생제르맹을 했었죠. 요즘에는 아니긴 한데, 뭐 일단 자, 이 팀으로 하겠, 아이, 이, 자, 자, 비티냐 시치 뺄게요. 강인리 들어가시고, 아, 얘를 뺄게요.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경기장은 수많은 서포터들로 열기가 뜨겁습니다. 오늘 경기는 파리 생제르맹 대 메스.
자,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하키미, 올리샤, 하키미, 때려요.
오늘은 구름 한 점 없는 화창한 날씨 속에 낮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쟤 뭐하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 나갔구나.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시작합니다. 파리 생제르맹 대 메스.
비티냐 시치. 비티냐 시치. 뺄 걸 그랬나? 뭐야, 강인리 저기 있다. 강인리.
패스 빠집니다.
비티냐 시치. 이강인.
이강인 제쳤습니다.
이강인! 자, 코너킥.
수비의 빈틈을 노린 멋진 플레이였습니다.
이강인 얼굴 좀 보여줘. 어, 보였다, 보였다.
상대의 패스 미스를 틈타 슈팅까지 해봤습니다만 마무리가 조금 아쉬웠어요.
보인다! 보인다! 이강인 하면 중거리 슛이죠. 어, 프리킥 좀 나왔으면 좋겠다. <clears throat>
파리 생제르맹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아, 나 또 이강인이 차는 줄 알았네. 비티냐 시치야. 킬리안 음바페!
슛!
오, 뭐 이거지?
골대 밖으로 빗나갑니다.
<clears throat>
계속 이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나서는 게 좋습니다. 골이라는 게 언제 어떻게 터질지 아무도 모르는 일이죠.
야, 강인리. 강인리로만 내가 골 넣으면 돼. 솔직히. 이 강인리!
공을 빼앗고 버텨냅니다.
하키미! 곤살로 라모스! 뭐하냐? 야, 쟤, 야, 제가 패스한 거를 잡으면 어떡해? 어, 의도적으로 패스 나온 건.
오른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야, 비티냐, 시치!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음바페, 라모스, 우스만 뎀벨레, 빼주고, 이강인.
자, 카운터 시도. 아, 실수인가요?
비티냐, 시치! 그거 받아야지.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이강인. 이강인 터트릴 거 아니야? 안 돼! 피에스지.
야, 오케이.
슈크리니아르
그래요.
끊어냅니다.
비티냐 시치. 이름이 비티냐
뒷공간으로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시치가 아니어도 그냥 비티냐 시치 해야 돼. 야,
수비가 붙어줍니다.
마르키뉴스. 야, 브라질은 브라질 사람이다. 자, 일단은 지금 두 팀의 경기상으로 보면은 슈팅이 다 한 개씩 있죠. 자, 크로스 돈나룸마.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자, 곤살로 라모스.
곤살로 라모스,
자, 오, 하키미,
아슈라프 하키미.
여기 중요한데요.
비티냐 시치, 하키미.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자,
찔러줍니다.
오, 곤살로 라모스!
슈팅! 먼저 앞서갑니다. 선제골을 기록해냅니다.
야, 오버헤드 킥! 오버헤드 킥 주인공!
아주 멋지게 들어갔습니다.
오버헤드 킥 주인공! 곤살로 라모스! 원더골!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이, 게다가 이게 자기가 발로 잡았다가 찍은 게 아니고 뒤에서 오는 건데 이렇게 넣네? 이게 말이 됩니까?
엄청난 골이 터졌습니다. 골문을 제대로 꽂히는 환상적인 다이렉트 골입니다.
여러분도 이, 여러분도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축구 선수는 없을걸요?
다이렉트로 멋지게 때려넣는 데 성공을 했어요.
어, 리플레이 한번 볼게요.
좋은 크로스를 해내면서 대단히 멋진 골 나왔습니다.
아, 리플레이 일단 세리머니 끝나고 리플레이 한번 봐볼게요. 진짜 어려운. 자, 봐봐요. 자, 여기서 마르키니스가 올려줬는데 이걸 이건 이건 아무도 못하죠. 네, 이거 따라할 수 있는 선수 없습니다. 게임이어서 가능한 거지. 자, 여기서 완전 끝까지 올려줬는데, 자, 여기서 우와, 오, 임팩트 강하게 들어갔네 완전. 오, 씨, 지렸다 진짜.
파리 생제르맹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야, 이 정도면은 라모스가 주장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골을 넣으면서 이제 주도권 가져왔거든요. 앞으로의 경기 운영도 여유가 좀 생기겠죠.
킬리안 음바페. 오, 우스만 뎀벨레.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왼쪽 봤어요.
당연히 가자! 아! 미끄러졌어. 아우, 음바페야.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비티냐 시치 어디 갔어? 야, 비티냐 시치 어디 갔냐? 근데 진짜로? 야, 막아. 옛날에 야!
스루 패스합니다. 끊었습니다.
강인리! 이강인! 아, 뺏어놓고 뭐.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오케이. 오, 하키미.
아슈라프 하키미 길게 찔러줍니다.
야, 이거는 패스를, 아니, 근데 패스를 왜 음바페에다가 안 하고 상대팀 선수에다가 하냐.
자, 잘 봤네요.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비티냐 시치 보여줄까?
자, 오른쪽 봤어요.
야, 패스 전환.
오, 흐름 좋습니다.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지?
아, 조금 앞서 있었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은 응, 뒤로 뺄 거야. 저, 하키미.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전반전은 끝났어요. 전반전은 일 대 영으로 끝났는데.
자, 전반전은 한 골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리드도 리드지만 전반전을 무실점으로 마무리했다는 게 크다고 봅니다.
자, 아까 곤살로 라모스의 골을 잘 보시, 라모스의 골에 네, 잘 보시기 바랍니다.
후반전에도 수비를 잘 유지하면서 기회가 있을 때 몰아붙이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자, 뎀벨레,
전반전 일 대 영으로 끝났습니다.
비티냐 시치,
양 팀의 후반전 이제 이어집니다.
세르히오 라모스, 음바페!
파리 생제르맹 현재 일 대 영으로
저기 장난?
자, 조금은 정직한 슈팅이었습니다.
버그야? 버그야, 버그? 버그 아니야, 버그?
메시 폭풍 같은 역습 잘 견뎠습니다.
야, 이거 파울이야?
파울 선언되나요?
옐로 카드 나올 것 같은데, 하키미. 오, 옐로 카드 맞네!
여기서 옐로 카드가 나옵니다.
어, 뭐야? 얘, 야, 옐로 카드 줄 거면 그냥 빨리 줘!
앞서 주의를 받았으니까 좀 더 조심해야 했는데요.
<coughs> 어, 이, 어, 옐로 카드 받을만 했네. <coughs> 자, 일단 하프라인에서 파울이 났고요. 하키미. 아, 모로코 레전드가 파울을 범하면 어떡하냐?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야, 하키미 뭐야? 트롤이야? 야, 마르키네스는 마르키네스.
흘러나온 볼!
어?
공간을 노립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야, 비티냐 시치! 강인리! 라모스! 강인리!
아, 파울 선언될 것 같아요.
어? 라모스 지나가다가 맞았다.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강인리! 오! 야, 택배 크로스!
가운데로 올립니다.
라모스!
이걸 막았습니다.
What's the...
잘 막아냅니다.
처리하기 어려운 슛이었는데 잘 막아냈어요.
어, 진짜 택배 크로스. 골킥이네. 아, 아, 라모스 맞고 나갔어! 자, 육십일 분이고요. 쪽으로 길게 뿌려주고, 라모스.
아, 빗나갑니다.
어? 시치할래?
여기서 승부를 볼까요? 치고 올라갑니다.
파울이에요, 이거. 하키미. 야, 하키미, 너 그냥 퇴장당해도 되니까 반칙해도 돼.
제쳐냈고 중거리 슛!
와우. 아주 깔끔한 홈런.
살짝 우측으로 넘어갑니다.
슈팅 시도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만 조급하게 플레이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크크크. 아, 아, 지금 노란색이 저 아니고요. 파란색이 저입니다. 파란색 유니폼이 저고요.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 본신 가자. 킬리안 음바페.
메시 볼을 끊어냅니다.
야, 이거는 내 골이지. 쟤 갖고 나갔지 않아? 아닌가? 교체 좀 할게. 잠시만. 교체 좀 할게. 교체 좀. 어, 뎀벨레를 빼야 되나?
일단은 뎀벨레를 빼고 너 미드필더긴 하지만은 오늘 들어가라. 하키미.
파리 생제르맹. 자, 이제 첫 번째로 선수를 바꿔줍니다.
뎀벨레 빠져.
역시 이 선수의 스피드를 살리고 싶다는 의미겠죠.
파리 생제르맹 선수 교체 카드가 아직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coughs> 비켜와! 야, 이놈들아!
수비가 공을 따냅니다. 전방으로 길게 왼쪽 잘 봤습니다.
하무스! 아, 라모스.
음바페 제치고 나갑니다.
킬리안.
역습입니다.
야, 음바페 너도 시티 할래? 비티냐 시티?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음바페 시티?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야, 비티냐 나이스 패스! 야, 너 이제 비티냐 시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음바페 원쪽으로
됐어요!
야, 슈퍼 세이브!
막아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아쉽게 추가 득점을 놓칩니다.
어, 저걸 막냐?
자칫하면 어려운 상황이 될 뻔했는데 잘 막아냈습니다.
크로스 기가 막혔고요. 어이씨, 어, 저걸 막냐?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아, 엄청난 선방이에요.
<coughs> 물론 각도가 별로 없었다고 해도.
파리 생제르맹 코너킥 두 번째 처리합니다.
라모스!
메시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얘 역습인데? 어이씨!
여기서 차이가 더 벌어지면 사실상 끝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야, 마르키뉴스! 하키미 가리샤.
스루패
우와! 야, 이거는 너 줘야지! 아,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아, 기회를 살리지 못합니다.
아, 이걸 놓치네? <coughs>
후반전 들어 경기력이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어.
선수들의 움직임도 가벼워 보이거든요. 승리에 대한 의지도 강해 보이고요.
아, 이거! 아, 깻잎 두 장 차이 정도. 아, 씨. 아, 이강인 너무 아까워해. 아. 강인이. 아, 진짜. 후라라라. 음바페라니까 노래 생각나는 게 있네. 어, 가라면기. 가자! 비티냐 시티. 어, 저는 왠지 모르겠지만.
바로 붙었는데요.
야, 저, 야, 이거 뭐야?
공간 내주지 않습니다. 오른쪽 잘 봤습니다. 뒷공간 노렸지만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정말 아쉽네요.
수비수의 돌파다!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아! 조금만 버텨봐. 아우, 비티냐 시티! 패스를 어디다가 줘. 아, 비티냐 시티. 아, 겁나. 비티냐는 비티냐다.
아, 좀 더 강하게 밀어붙여도 좋을 것 같은데요.
오케이? 어, 왜 이렇게 여기 열려있어?
거칠게 붙어오는데요.
야, 이게 파울이야?
자, 파울 선언 되나요?
옐로카드 없어. 일단 넘기고. 아, 이강인 정말 잘 쳤는데, 진짜. 아. 자, 추가 시간 오 분. 야, 또 파울이야?
메시 여기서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자. 어우, 씨. 큰일나 게임이네.
앞으로 찔러줍니다.
강인리!
왼쪽 잘 봤습니다.
라모스! 음바페 나가라!
아, 잘 쳤어요.
야, 음바페는 음바페가.
좋은 드리블인데요.
야, 오! 야, 이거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먼 쪽으로 크로스.
너!
머리로
골!
추가점을 올립니다.
쐐기골!
결정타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쐐기골이라는 거야, 이 녀석들아! 계속 거라!
중앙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나왔는데요.
파리 생제르맹 계속 거라!
좀 어땠을까요?
음바페 킬리안 음바페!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coughs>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아, 여기서 음바페 잘 넣어줬고, 그 다음에 크로스. 우와! 아, 이게 근데 음바페, 근데 이게 강인리 택배 크로스보단 대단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크로스는 대단했다. 음바페가 그리고 잘 봤네. 아, 지금 음바페가 크로스를 올린 게 아니고 음바페가 패스한 다음에 다른 선수가 크로스를 올린 거예요.
Substitution.
자, 일 분이 있으면 끝납니다. 오케이! 이제야 승리!
주심이 시계를 보면서 경기 종료 휘슬을 붑니다. 파리 생제르맹 승리입니다.
<coughs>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에 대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우, 라모스.
파리 생제르맹으로서는 경기 운영이나 수비 측면에서 만족할 만한 경기였어요.
And now, please turn towards the screen
자, 라모스가 칠 점
그렇네요.
special presentation featuring our guest performers today.
오! 음바페를, 강인리 설마 아니지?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야, 비치야 시치가 육 점 오, 육 점 오?
도움 말씀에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야, 강인리가 안 보이거든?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
오, 다행이다. 야, 야, 씨, 다행이다. 아, 도나라무나 그래 거의 활약을 안 했잖아. 자, 강인리의 슈팅. 이강인, 강인리. 아, 그냥 때렸으면 됐지. 뭐, 어, 뭐, 괜히 멍 때렸나? <clears throat> 아, 저는 이 골이 제일 멋있어요. 우와! 자, 여기서 주고, 그 다음에 마르키뉴스가 올려줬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와, 이거는 할 수가 없어요. 다른 선수, 실제로는 전혀. 자, 자, 올려주고, 라모스! 자, 저는, 아, 그리고 저, 그리고 라모스의, 라모스가 골 놓친 것보다 마지막에, 자, 헤더! 우이씨. 교체 들어오자마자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어요. 어우, 골대가 손이 들어갔네. 어, 너 왜 좋아하는 장면이 나오냐. 네, 강인리의 슈팅. 아, 이거는 넣어줬어야 되는데, 강인리, 그래도. 아! 아, 바운드가 됐어, 하필이면. 야, 라모스가 그리고 정말 잘했어. 아! 여기서 깻잎 두 장 차이인데, 야, 그래도 강인리 잘했는데 왜 오 점 영밖에 안 주냐. 자, 크로스 헤딩, 원바운드 슈팅으로 그냥 꽂아버렸죠. 헤더. 막았어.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고요. 음, 빠이빠이 하기 전에 <clears throat> 말할 게 있습니다. 바로 어떤 거를 말할 거냐면은 저희 채널이 이제 요거까지 합하면은 백 개가 됩니다. 호! 자, 그리고 여러분들 덕분에 구독자 사십 명을 넘게 되었습니다. 헤이. 자, 일단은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아, 그리고 계속 재밌는 축구의 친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말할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요. 콘텐츠 역사상 쇼츠도 아닌 동영상에서 조회수 백 회가 나왔습니다. 호! 자, 그리고 자, 말할 게 하나 더 있죠. 시청자층에 들어가면은 재방문 시청자도 감사하고요. 자, 지금 자, 이탈리아 러시아어가 자, 구독 안함이 구십 점 칠, 자, 구독 중이 구 점 삼입니다. 제발 좀 구독해주세요. 네! 네, 제발 좀 구독해주세요. 네! 안 하면은, 어, 안 하면은, 어, 안 하면은 뚝배기 부셔버릴 거야. 자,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빠이빠이!